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우리 삶 속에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지금 대부분이 유대인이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지금 큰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심지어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았듯이 자신이 그리스도에서 끊어질지라도 동족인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 정도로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사실 바울이 이런 심정을 가졌다는 것은 매우 놀랍게 여겨집니다. 잘 아시다시피 바울은 일생 동안 자기 동족으로부터 핍박과 고난을 받았습니다. 평생 동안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 바울을 괴롭힌 사람은 이방 사람이 아니라 누구였냐면 바로 자신의 동족 유대인이었습니다. 돌로 친 사람도, 재판에 붙인 사람도, 감옥에 가두게 한 것도 바로 동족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들을 지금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원수를 위하여 용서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 아마 저도 포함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고 싶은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고통을 받으면 받을수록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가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시니라. 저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참 많은 도전과 그리고 제가 아직 가야 할 길이 참 어, 멀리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너희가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물론 어, 이렇게 복을 빌기 위해서 먼저 선행해야 할 것이 있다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토설 기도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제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이 토설 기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가진 이성과 힘으로는 원수들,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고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용서의 기쁨과 그리고 내 마음에 주님께서 이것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면 우리는 기꺼이 이것을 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핍박하는 동족들을 위해 바울이 기도할 수 있는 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나를 핍박하고 나에게 고난을 주는 사람도 어찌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십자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일 절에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 곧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짧게 머무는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내가 어디에 머물러야 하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 이 세상에 머무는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볼 때 지극히 짧은 시간입니다. 이 짧은 시간에 내가 어떤, 어디에 속해 있고 어디에 머문가 그것을 바라보지 말고 영원이라는 시간 안에서 내가 어디에 머물러야 하는가, 이것을 알 때 우리의 기도는 달라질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한 기쁨과 감격에 대해서 환희에 젖어 있지만 곧바로 구 장에 보면 고통 속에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주신 구원을 생각하면 놀라운 은혜와 감격이라고 말하지만 그가 지금 이렇게 고통을 느끼는 이유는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는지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사 절 말씀 이후에 보면 여덟 가지 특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양자된, 영광, 언약, 율법, 예배, 약속, 조상, 그리스도, 이 여덟 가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은총이자 특권이었습니다. 아무 가치도 없고 공로도 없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백성 삼아 주시고 양자 삼아 주셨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구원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바울의 고통을 함께 느끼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이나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위하여 우리가 나 혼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신뢰할 만한 분들에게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동족이 구원받기를 소망했던 것처럼 우리는 삶이 가는 그 순간까지 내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그들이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중보해야 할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사랑, 나에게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먼저 이 시간 경험하고 그 사랑을 다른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갔던 바울의 마음이 오늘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참 어렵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성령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열정을 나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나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영혼 구원의 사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에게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짧게 머무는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이라는 시간 안에서 내가 어디에 머물러야 하는지 내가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빛나는 은총으로 임하여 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